개업 7에서 8월 2개월 연속 감소. 폐업은 소폭 증가. 전국적으로 주택거래량이 급감한 지난달 부동산 중개업소 개업은 줄고 폐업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25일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따르면 8월 전국적으로 부동산 중개업소는 개업 1,302건, 폐업 1,028건, 휴업 69건으로 집계됐다. 개업은 7월 대비 11.3% 감소했다. 6월에 1,488건 개업한 뒤 2개월 연속 줄어들었다. 폐업은 지난 7월 1,087건에서 8월 1,097건으로 소폭 증가했다. 지난달 중개업소의 개업이 줄고 폐업이 늘어난 것은 전국적으로 주택 거래량이 급감한 것이 주된 요인으로 풀이된다. 월간 신고 건수를 기준으로 지난달 주택매매 건수는 전달보다 39.7% 급감했다. 정부의 잇따른 부동산 규제 대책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주택 구매 수요가 크게 줄었기 때문이다. 지난달 광주, 울산, 충북에서는 개업보다 폐업이 많았으며 제주는 개업과 폐업이 같았다. 서울의 경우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중개업소 폐업이 지난 6월 141건, 7월 149건, 8월 182건으로 2개월 연속 증가세다. 지난 7월 31일부터 계약갱신 청구권제와 전월세 상한제를 골자로 한 새 임대차법이 시행되면서 전월세 물건이 큰 폭으로 줄어들고 거래가 얼어붙은 것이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인다. 특히 지난달 서울에서 중개업소의 개업과 폐업의 차이는 10건에 그쳐 올해 들어 격차가 가장 적었다. 협회 관계자는 부동산 규제와 코로나19 여파로 당분간은 주택시장이 계속 침체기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한다며 서울을 비롯해 전국적으로 폐업이 개업을 앞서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다.